안녕하세요. 호기심 약사입니다. 주변에 몸이 너무 차거나 시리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때문에 홍삼, 인삼같이 양기를 돋우는 식품들을 자주 챙겨 드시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위로는 따뜻해진 것 같지만 손발이나 다리가 차가운 건 여전하고 몸이 따끔거리거나 어지럽고 두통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몸이 차다고 무조건 보양식만 챙겨 드신다면 오히려 건강을 망칠 수 있습니다. 몸이 차가운 이유를 알아야 해결 방법도 찾을 수 있겠죠? 몸이 찬 이유를 다섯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첫째, 혈 부족이 심한 경우입니다. 혈이 부족하면 열이 끓어넘쳐 열이 위로 뜨기도 쉽지만 몸이 차지기도 쉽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십 리터의 물과 일 리터의 물을 비교해 볼게요. 일 리터의 물은 끓이기도 쉽지만 얼리는 것도 쉽잖아요. 그에 반해 십 리터의 물은 일 리터의 물과 비교해 끓는데도 얼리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혈액이 하는 일 중 하나가 적정한 체온 유지인데요. 혈액이 부족하면 이 역할을 제대로 해내기 어렵습니다. 혈 부족일 때 가장 먼저 필요한 게 소금입니다. 소금은 우리 몸에서 물을 잡고 있는 역할을 함으로써 충분한 혈액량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몸이 차신 분들은 싱겁게 드시는 습관을 버리시고 소금물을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소금에 대한 영상은 이미 많이 올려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기혈순환이 안 되는 경우입니다. 혈관 막힘이 있으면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 특정 부분이 유난히 차갑거나 시릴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혈관에 탁월한 항산화제나 전칠삼이 도움이 되는데요. 전칠삼의 경우 열이 위로 많이 뜨는 분들은 주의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혈액순환도 잘 돼야 하지만 기가 순환되지 못하고 정체돼도 몸이 차갑습니다. 기는 에너지이기도 하고 열이기도 합니다. 기가 막힘없이 소통돼야 몸이 따뜻해지는데요. 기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에는 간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잠깐 간의 역할을 짚고 넘어가자면 간이 하는 일이 굉장히 많은데요. 간은 우리 몸에서 공장 역할을 합니다. 생산하고 변환시키고 분해까지 하는 일이 다양합니다. 혈액을 저장하고 알부민을 생산하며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호르몬의 대사가 이루어지죠. 과잉의 에스트로겐을 분해하는 것도 간인데요. 간에 문제가 있으면 자궁이나 유방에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요. 남자들에게 여성형 유방이 생기기도 하죠. 담즙을 생산하며 소화, 갑상선, 인슐린 작용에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교감신경의 항진과 부교감신경의 작용은 모두 간의 조절을 받습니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이상으로 발생하는 자율신경 실조증 또한 간이 좋아지면 개선됩니다. 간만 건강해지면 정말 많은 병들이 좋아지는데 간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수치에만 매달리다 보니 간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조차 인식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 많은 기능 중 하나가 소설 기능입니다. 소설은 막힌 것을 소통시키고 엉켜있는 것을 내보내는 것을 말하지요. 동양의학에 의하면 간은 오장육부의 기흐름을 조절하고 막힌 것을 뚫어낸다고 하는데요. 이게 간이 하는 일 중 가장 중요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기혈순환이 잘 되면 모든 병은 사라집니다. 기혈순환이 안 돼서 염증도 통증도 종양도 암도 생깁니다. 간이 건강해야 충분한 혈액을 유지할 수 있고 기소통이 원활해집니다. 기혈순환이 안 되면 열은 위로 뜨고 아래는 차갑습니다. 기혈순환이 잘 되게 간의 기능을 되살려 막힌 곳을 뚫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보양식을 드시더라도 막힌 곳이 뚫려있지 않으면 그 열은 순환되지 않습니다. 보양식을 드시면 몸이 차신 분들은 안 그래도 음과 혈이 부족할 텐데 양기로 음과 혈을 말려버리니 위에는 열이 넘치고 아래는 더 차가워집니다. 몸이 차신 분들은 대부분 혈허와 기혈소통이 막혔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를 먼저 해결하지 않고 보양식만 드시기 때문에 다른 질환이 점점 늘어만 갑니다. 몸이 차다면 간부터 챙기시고요. 내 간이 좋은 상태인지 체크하고 싶으시다면 다음 영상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셋째, 기초대사량이 너무 떨어지고 근육량이 적은 경우입니다. 근육량이 많아져야 기초대사량이 올라가고 기초대사량이 올라가면 에너지 생산도 잘 됩니다. 에너지가 곧 열인데요. 적당한 근육이 있으려면 근력 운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운동도 하지 않고 매일 앉아서 있거나 누워 있으면서 몸이 차다고 하지 마세요. 근육이 있어야 혈액순환이 잘 되고요. 하루 종일 앉아만 있으면서 순환이 잘 되는 분들은 많지 않아요. 비행기 타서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고 앉아 있으면 누구든 다리가 무겁고 부종이 생기거든요. 순환을 위해 반드시 하체 근력 운동도 하시고 복근 운동도 하셔야 합니다. 넷째, 심장의 기능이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심장에서 한 번에 힘차게 혈액을 밀어줘야 하는데 기운이 딸리니 겨우 밀어내는 거죠. 이런 경우 말초에까지 충분한 혈액이 갈 수 없고요. 말초에서 혈류 흐름이 느려지니 어혈이 생기고 이로 인해 미세혈관이 막히게 됩니다.
혈관이 막히니 그 부분은 유난히 시리죠. 소금물을 드시면 심장이 두근거린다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심장의 기능이 약하다 못해 심열이 쌓인 거죠. 할 일은 정해져 있는데 심장의 힘이 떨어지면 한 번에 많은 혈액을 돌리지 못해 심장은 더 많이 뛰어야 해요. 이는 결국 심장에 무리를 가져오고 심열이 쌓이게 됩니다. 소금물을 드셔 혈액량이 조금만 늘어나도 일거리가 늘었으니 더 빨리 뛰게 됩니다. 소금물을 드시고 심장이 뛴다고 하시는 분들은 심열을 끄는 제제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심장에 에너지를 공급할 코큐텐도 필요합니다. 다섯째, 기력이 부족한 경우입니다. 기력, 기, 열을 갖다 보시면 됩니다. 기력이 떨어진다는 것은 에너지를 제대로 못 만들어낼 때인데요. 인슐린 저항성이 있어 포도당이 세포로 이동을 못하면 에너지를 잘 못 만들어내기도 하고요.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이 떨어졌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또 식사를 못해 에너지원이 부족해서 기력이 떨어지기도 하죠. 이런 경우에는 인슐린 저항성이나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개선시키는 영양제가 필요하기도 하고 홍삼과 같은 양기 음식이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식사를 못해 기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많지 않아요. 대부분 앞에 네 가지 이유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몸이 차다고 양기를 채워주는 식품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 몸에 무슨 문제가 있는지를 먼저 들여다보는 게 더 큰 질환을 만들지 않는 방법입니다. 기혈소통이 잘 되고 열은 아래로, 수기는 위로 올라가는 수승화강이 잘 돼야 몸이 따뜻해집니다. 항상 몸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증상 억제에만 급급하면 더 큰 문제가 생깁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원인을 해결하는 것이 진짜 건강을 되찾는 방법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